자, 이야기하기 앞서서 모든 이야기는 제 개인적인 추측이고 여러분의 흥미로운 의견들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최종장 그리고 일부 메인 스토리 포함해서 몇 가지 스포일러들이 조금 있습니다. 진짜로 오랜만에 하는 도슨트죠. 아무래도 도슨트가 품이 좀 많이 드는 작업이기 때문에 최근에 좀 바빴거든요. 그래서 손댈 엄두가 안 났었어요. 그리고 카르바노그 끝나면 다음이 바로 최종장이기도 하니까 뭐 생각해야 될 부분들도 조금 있긴 했고, 근데 어찌저찌 하다가 결국 이제 하게 됐는데 도슨트 컨텐츠를 조금 개편을 했습니다. 기존에 스토리 요약하던 게 있었죠. 그거는 뺐고 각 메인 스토리에서 제가 본 새로운 부분들 그리고 거기에 딸려오는 핵심적인 요소들 위주로 이야기를 조금 할 것 같습니다. 그 왜냐면 애초에 이 채널까지 와서 블루아카 얘기를 들을 정도면 사실 스토리에 관해서는 빠삭하다고 봐도 될 것 같고, 혹시 스토리를 전부 다 기억을 못하고 있다고 해도 작중에서 중요했었던 포인트들, 인상에 강하게 남는 뭐 임팩트 있는 장면들 이런 것들 위주로 짚는 거기 때문에 아마도 다 기억하는 내용일 거라고 판단했기 때문에 스토리 요약은 뺀 겁니다. 자, 그러면 이야기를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최종장이 다른 메인 스토리랑 가장 다른 점, 네 개의 챕터를 전부 하나하나씩 볼 필요가 없다는 거죠. 이거는 제가 하는 도슨트 컨텐츠의 특징 그리고 최종장이라는 챕터의 특징을 보면 바로 알 수가 있다. 제가 도슨트 컨텐츠를 할 때 기본적으로 스토리에서 새로 보면 좋을 것 같다라고 생각하는 관점을 제공하는 데 초점을 두고 있잖아요. 근데 최종장 같은 경우에는 볼륨이 꽤 큰 거랑 별개로 새로운 관점을 제공할 부분이 그리 많지는 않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최종장은 일종의 수확 시즌, 그러니까 가을 같은 거야. 농사로 치면. 그렇기 때문에 생각보다 별로 없는 거야. 지금까지 등장하면서 선생이랑 라포를 쌓아왔던 모든 학생들을 다 한 번씩 비춰주기도 하고, 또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여기저기서 조금씩 뿌려둔 떡밥을 회수하기도 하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블루아카와 그동안 함께했던 시간들에 담겨있는, 그러니까 심어뒀던 응축된 감정들을 꽃으로 피워내는 본무대의 역할을 하는 게 최종장이라는 거죠. 조금 더 간단하게 표현을 하면 최종장에도 곳곳에 떡밥들이 분명히 있기는 해. 하지만 기본적으로 최종장이라는 챕터는 극한의 뽕맛이라는 꽃을 피워내는 걸 주된 역할로서 부여받은 그런 챕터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최종장을 보면서 울고 웃고 뭐 슬퍼하고 기뻐하는 감정의 롤러코스터를 신나게 즐긴 거랑 별개로 스토리를 파고들어서 새로운 시각에서 볼만한 게 있는가 하면 방금 말한 대로 뭐 떡밥을 뿌려놓은 게 있으니까 그거를 분석하는 거 할 수 있지 않느냐 하는데, 이거는 기존의 최종장의 주목도 때문일 수도 있겠지만 분석 같은 게 꽤 많아요, 떡밥에 대해서는. 그래서 신선한 컨텐츠, 즉 새로운 시각이라고 보기에는 어렵다고 생각해서 좀 배제를 한 게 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의 이야기는 최종장 일 장부터 사 장까지 하나하나 뜯어서 보기보다는 최종장 안에 담겨있는 아까 말했듯이 몇 안 되는 새로이 볼만한 관점들을 조금 끄집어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도 뭔가 어디선가 본 내용일 수도 있고 이거는 또 여기서 처음 보는 그런 내용일 수도 있어요. 밑밥을 가득하게 깔았으니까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 봅시다. 그래도 어느 정도 스토리 순서대로 주제들을 풀면 좋을 것 같으니까 첫 번째는 칸나 이야기로 시작을 해보도록 합시다. 먼저 최종장 이전까지의 칸나의 이미지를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카르바노그 일 장에서 칸나라는 인물은 이상을 쫓는 레비소대의 대척점에 서 있는 현실적이고 염세적인 가치관을 가진 인물이었죠. 하지만 최종장에서 칸나는 피투성이가 된 채로 총학생회를 장악한 카이저의 명령을 거부하면서 선생을 구하기 위해서 모습을 드러내죠. 근데 이 대목에서 생각해볼 만한 부분이 있단 말이야. 그거는 칸나가 선생을 구하는 장면이 존재함으로써 칸나라는 인물이 갖고 있는 상징성이 변화했다는 거죠. 사실 이 장면을 보면서 제작진의 치밀함을 조금 느꼈어요. 이게 그런 게 좀 있거든요. 캐릭터가 많이 등장하게 되면 개성을 지키기 위해서 독특한 캐릭터성이 있다면 그거를 살리는 쪽이 어지간해선 좋단 말이야. 근데 칸나 같은 경우에는 그 전까지는 현실적인 인물의 대표격으로 디자인된, 말하자면 통상적인 학생의 느낌에서 벗어난 블루아카와는 거리가 조금 있는 세속적인 느낌의 인물로서 독특한 캐릭터성을 갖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오히려 선생을 구하러 오는 이 장면으로 인해서 칸나만이 갖고 있는 개성은 좀 약해진 거거든요. 왜냐면 현실을 부르짖으면서 머물러 있는 것도 하나의 개성인데 다른 학생들이랑 비슷하게 이상을 쫓아서 따라가는 캐릭터성에 합류한 거니까. 물론 이상을 따라가고 무형의 가치를 쫓는 거 정말 바람직한 일이 맞지. 근데 말했듯이 아무래도 창작물에서 많은 인물이 등장을 하면 다양한 캐릭터성이 있는 게 좋은데 그 개성이 약해지면 해당 인물은 작중에서 입지가 줄어들 수밖에 없거든. 그렇다면 엠엑스가 실수로 그렇게 만든 걸까? 그렇지 않다는 거를 우리는 이후에 뭐 메인스나 이벤트들에서 살펴볼 수가 있죠. 카르바노그 이 장에서 칸나의 어떤 고뇌하는 인간적인 면모도 살펴볼 수가 있고, 그 세이빙, 발키리 수영복 이벤트 스토리죠. 여기서도 칸나가 부족한 모습을 보여줘. 공안국 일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대민 지원을 하는 생활안전국 업무 이런 거를 할 때는 굉장히 어떤 학생다운 모습, 뭔가 성장할 구석이 있는 듯한 그런 모습들을 보여준단 말이야. 근데 이거를 만약에 최종장에서 칸나의 태도에 과하게 힘이 들어간 상태인 거를 느슨하게 해주지 않은 채로 저런 스토리들이 나왔다면 어 얘 약간 이런 성격 아니었지 않나 하면서 위화감을 느끼고 캐릭터 붕괴라고 느꼈을 수도 있어. 근데 최종장 초반의 주변 환경을 굉장히 치밀하게 설정을 해뒀고 그걸 통해서 칸나의 등장을 자연스럽게 만들어줬고 동시에 칸나의 새로운 면모를 잘 보여줬다. 사실 엄밀히 말하면 이거는 새로운 면모라기보다는 초심을 되찾았다에 가까운 것 같기는 하지만, 아무튼 그래서 칸나의 현실주의적인 성향이 매우 강했던 부분을 약간 조정을 해서 인간미에다가 그 스탯을 조금 더 분배를 해서 더 다양한 스토리 연출을 입힐 수가 있게 됐다. 요 정도로 정리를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담이긴 하지만 칸나가 여기 배치된 게 또 신의 한 수인 게, 당시 시라토리구 상황을 조금 생각을 해보면 아주 적절한 인선이었다. 먼저 카이저가 시라토리구를 전부 다 봉쇄를 해놨기 때문에 타 자치구의 학생의 개입은 불가능했어. 뭐 호시노가 무장 쫙 두르고 와가지고 카이저 개박살내고 그렇게 하는 게 그 당시에는 불가능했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시라토리구 안에 있는 학생들로 문제를 풀어나가야 했죠. 거기 있었던 대표적인 다른 학생들로 한번 예를 들어봅시다. 생활안전국 두 명 같은 경우에는 일단 말단이고 전투력도 좀 낮은 편이야. 그렇기 때문에 정보적으로나 물리적으로나 상황을 타개하기가 조금 어려웠다. 그리고 레비소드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연락을 받지도 못했어. 그리고 만약에 연락을 받았다고 해도 시팀의 상자가 없는 선생을 지키면서 전투를 수행하는 거는 사실상 불가능에 가까웠다. 당시 시라토리구에 있던 걸로 추정이 되는 와카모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하지만 칸나 같은 경우에는 어땠죠? 일단 본인이 말한 대로 카이저가 칸나를 아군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어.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정보에 접근을 할 수가 있었고, 그걸 통해서 시팀의 상자를 찾고 또 위험한 상황이 오기 전에 선생을 구하고 전해줄 수가 있었다. 물론 당연하겠지만 칸나가 시팀의 상자의 능력이라던가 이런 거를 알지는 못했겠지. 근데 카이저의 수상적인 행동이라던가 뭐 지들끼리 수군대는 거 뭐 이런저런 단서들을 통해서 적어도 중요한 거라는 걸 확신했어. 근데 사실 이 확신하는 것까지는 그럴 수 있다 쳐. 근데 학생들의 시선에서는 기본적으로 선생은 총 한 발만 맞아도 위험한 평범한 인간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선생의 신변에 무슨 일이 생길 줄 모르는데 시팀의 상자가 아무리 중요하다 한들 학생들의 보편적인 사고에서 봤을 때는 어쨌든 선생을 꺼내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게 기본일 거 아니야. 근데 이거 생각보다 많이 중요한 것 같은데 하고 시팀의 상자를 찾아서 선생을 구하러 간 게 진짜 기적적인 신의 한 수였다. 그리고 이 모든 거를 실행할 수 있는 정보력도 갖추고 있고, 그리고 핀치 상황이 발생하면 그걸 뚫고 나갈 준수한 전투력도 갖추고 있었고, 그래서 그 당시 시라토리구 상황에서 문제 해결의 첫 단추를 여밀 수 있는 거는 칸나밖에 없었고 칸나의 판단에 달려있던 건데, 카르바노그 일장 마지막에 뭔가 칸나가 변화할 것 같다는 느낌을 준 떡밥을 깔끔하게 회수를 해주고 칸나의 캐릭터성도 한번 비틀어 줌으로써 멋진 판단을 하도록 스토리를 그려냈죠. 그리고 이를 통해서 최종장의 도입부를 상승곡선으로 연결시키는 일 번 주자 역할을 매우 훌륭하게 해냈다. 그리고 그 멋진 그 판단력으로 인기까지 올라간 거는 덤이고. 자, 그러면 두 번째 이야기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두 번째 이야기는 아리스의 위화감이 드는 대사에 대한 이야기인데, 일단은 두 개의 장면들을 살펴보면서 이야기를 나눠봅시다. 하나는 아리스랑 K가 대화하는 장면이고 또 다른 하나는 아리스가 리오랑 재회하고 나서 대화하는 장면이죠. 먼저 K랑 대화하는 장면을 한번 떠올려 봅시다. 아리스는 자기 심층 세계에서 K를 만나서 외면하고 도망치려 한 것에 대해서 당신을 마주보았어야 한다면서 사과를 건네고 이야기를 시작을 해. 그리고 K의 존재 목적, 세상을 파괴하는 열쇠가 당신의 존재 이유라면 그건 굉장히 괴로운 일이었겠죠. 뭐 이러면서 공감을 표해주면서 그 고통스러움에 심심한 유감을 표하고 또 보듬어 주려고 했죠. 게다가 자신의 이름도 또 K의 이름도 잘못 읽은 거라는 걸 재차 인지를 시켜주면서 오히려 그렇기 때문에 이유도 목적도 의미도 없기 때문에 되고자 하는 것이 될 수 있는 것이라는 중요한 메시지를 K한테 진심을 담아서 전달을 하죠. 이번에는 리오랑 대화한 장면을 한번 떠올려 봅시다. 아리스는 리오가 세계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했다는 걸 알아주는 듯한 이야기를 하고 또 복잡한 마음이 티날 정도로 잘 보이는 리오를 오히려 자기가 보듬어줘. 그러면서 굳이 말로 안 해도 돼. 괜찮아 하면서 진심을 전달을 해주죠. 더 이상 스스로를 미워하면서 숨어있지 않기를 바라면서. 그럼 여기까지 들었을 때 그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아니 그래서 이게 뭐 나올 만한 대사고 뭐 이상한 건 딱히 없는데? 맞지. 나올 만한 대사였고 그리고 훌륭한 대사였어. 근데 이 대사들을 아리스가 했다는 게 조금 주목할 만한 부분인 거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내가 방금 말한 장면들에서 나오는 아리스의 대사들은 유독 성숙하게 그려져요. 물론 대화 중간중간에 보면 뭐 전편의 보스가 후속편의 동료가 되는 건 당연한 전개입니다. 뭐 이런 얘기라던가 아리스는 아직 견습 용사라서 자격이 어쩌고 저쩌고라던가 지금까지 우리가 본 아리스의 아리스스러운 대사들도 보여주기는 하지만은 전체적인 대사들의 디자인을 텍스트로 보면서 다시 한번 곱씹어 보면 마치 선생이 해야 할 것 같은 어조의 대사를 아리스가 했다는 느낌이 든단 말이야. 아니 그냥 뽕맛 주는 장면이니까 그냥 아리스한테 멋진 대사 쥐어준 거 아니냐. 뭐 나는 그것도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대목을 굳이 넣은 이유는 하반 이 장에 있어요. 겜창부가 아리스 구한다고 딥 다이브를 타고 아리스의 심층 세계로 들어갔던 그 장면을 기억하실 겁니다. 그리고 거기서 아리스가 했던 중요한 대사가 하나 있거든요. 아리스는 아리스가 되고 싶습니다. 이 말이 의미하는 게 뭐야? 발견되어서 눈을 뜨기 전부터 정해져 있던 운명, 즉 세상을 멸망시키는 병기라던가 하는 단지 주어진 운명을 따라갈 뿐인 도구가 아니라는 거야. 자기는 눈을 뜨고 나서 내가 직접 경험한 것들을 통해서 내가 원해서 걷기로 한 길 위에 서서 스스로 판단하고 나아가겠다는 거야. 이 말 한마디에 이 중요한 내용들이 다 함축이 되어 있는 거죠. 근데 뭐 그래, 작중에서 나온 내용을 볼 때 내가 원하는 걸 원하는 대로 한다는 인사이트 정도는 문도 마냥 그냥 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모모이를 보고 어느 정도 깨달았다고 칩시다. 근데 이게 대사를 저렇게까지 성숙하게 치는 거는 저는 또 조금 다른 문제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실제로 아리스는 최종장의 저 장면들을 제외한 모든 등장씬에서 저런 진지한 어조로 이야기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그러니까 분위기가 진지한 적은 있었지. 근데 말투가 어른스럽고 성숙하게 나온 적은 저 때 말고는 없단 말이야. 당장 방금 보여준 파반느 이 장의 매우 중요한 대사를 칠 때도 아이 같은 어조로 대사를 쳤잖아요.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블루아카 제작진은 학생들 대사 하나하나에도 굉장히 디테일을 기울여서 이야기들을 쌓아 올려왔어. 그래서 저는 아리스가 전에 없던 저런 진지한 어조로 대사를 치는 것에도 의미가 있지 않을까, 그렇게 보는 게 합리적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자기 이름이 잘못 불려져서 그대로 이름이 아리스로 정해진 것에서도, 모모이의 별 생각 없이 하는 문도 행동에서도 저 정도의 깊은 인사이트를 끌어내고 그걸 정제된 언어로 만들어서 진중한 대사로 치는 애가 평소에는 그냥 애새끼처럼 천진난만하게 행동을 한다? 솔직히 저 장면을 처음 볼 때는 그냥 그랬는데 이 회차 삼 회차 계속 보다 보니까 점점 그런 생각까지도 들었어요. 아리스가 천진난만한 성격인 거? 이거 약간 컨셉일 가능성도 있다. 그래서 두 가지 정도로 좁혀서 추측을 조금 해봤는데, 첫째는 단순히 아리스의 인격적인 성장을 보여주는 장치를 시각화하기 위해서 저런 진지한 어조로 대사를 디자인했다. 둘째는 어느 것이 아리스의 본질인지는 모르겠지만 진지하게 행동하는 성격과 아이 같은 성격, 요거를 같이 가지고 있고 특정 트리거를 통해서 진지한 성격에 스위치가 올라간다. 사실 이게 뭐라고 이렇게까지 다루냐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리고 또 실제로는 별거 아닌 이야기거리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디테일의 광인들이잖아, 제작진들이. 그래서 이런 중요한 대목에서 치는 대사를 그냥 저렇게 만들었을 거라는 생각이 들진 않기 때문에 어느 쪽으로든 의도가 있지 않을까 생각을 조금 한 겁니다. 뭐 첫 번째 추측만 맞을 수도 있고 두 번째만 맞을 수도 있고 둘 다 맞거나 틀릴 가능성도 당연히 다 열어두고 있는데, 만약에 두 번째 추측이 어느 정도 부분적으로라도 맞고 의도된 게 있다면 나중에 뭐 중요한 메인 스토리나 이런 데서 아리스가 엄청 진지한 표정을 짓고 옆에서 겜창부 애들이 아리스 뭔가 표정이 무서운 걸 하는 그런 장면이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도 조금 드는 것 같습니다. 아리스 얘기는 이쯤 해두고 세 번째 이야기로 한번 넘어가 봅시다. 세 번째 이야기는 리오와 하나코 그리고 세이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 일단 하나코를 먼저 봅시다. 최종장 삼 장을 보면 우트나피시팀 이륙하기 전에 히마리랑 리오가 대화를 하다가 히마리가 빡쳐가지고 리오를 내쫓죠. 그리고 나서 하나코가 와서 히마리랑 짧은 대화를 나누는데, 하나코는 여기서 예언을 피하려는 왕의 이야기를 슬며시 꺼내죠. 그리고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한 가지를 확실하게 깨달을 수가 있다. 왕국이 파멸할 거라는 신탁을 받은 왕은 그 운명에서 벗어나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하지만 결국 그 노력이 왕국을 파멸시키는 원인이었다. 이 이야기가 그 시점에서 나온 것의 의미를 다들 어느 정도 눈치채지 않았을까 생각을 해요. 확실하게 이해가 좀 안 된다면 쉽게 생각을 한번 해봅시다. 다른 학생들이 리오를 보는 관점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물론 유카나 노아가 리오 걱정을 조금 하는 장면도 있기는 했고 히마리도 가끔 층층거리는 모습이 있기는 해. 근데 기본적으로는 리오가 가진 사상과 행동에 다들 전면적으로 부정적인 태도를 갖고 있단 말이야. 리오가 빌런으로 나왔던 파반느 스토리에 엮여있던 대부분의 등장인물들은 리오를 이해하지 못했거나 아니면 이해하지 않고 외면하고 있었어. 하지만 스토리를 꼼꼼하게 살펴본 사람이라면, 그리고 또 제가 올린 파반느 도슨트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굳이 지금 여기서 아리스가 치고 있는 이 대사가 아니더라도 리오가 진정으로 키보토스를 지키기 위해서 가능한 모든 수단을 동원하려고 노력해온 그런 학생이라는 거를 알 수가 있죠. 하지만 리오는 앞서 말한 대로 밀레니엄 대부분의 학생들로부터도 이해받지 못했고 같은 눈높이에서 봐줄 수 있는 능력을 가진 히마리한테도 외면당했고 심지어는 선생한테도 자기 진정성을 온전히 이해받지는 못했어. 물론 이 부분 부분들은 어느 정도 그 파반느 스토리가 매끄럽지 못했던 탓도 있기는 하지만, 아무튼 그래서 정말 세상에 혼자 남겨진 상태였던 리오였는데 리오를 처음 만난 하나코가 해당 시점을 기준으로 작중에서 누구보다도 리오를 온전하게 이해해주는 듯한 이야기를 한 거죠. 왕국의 파멸을 막으려는 왕, 키보토스의 파멸을 막으려는 리오, 예언자를 추방하고 신전을 부수며 전쟁을 이어나간 왕, 설령 인격체일지언정 아리스의 희생을 감수하더라도 키보토스의 파멸에 대한 모든 위험을 없애보려고 노력하던 리오. 정말로 두 사람의 이야기는 동일선상에 있는 그런 이야기였고, 그렇게 하나코는 그 시점에서 리오의 하나뿐인 이해자가 되어준 거죠. 그리고 그 이야기를 리오가 전부 들었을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히마리가 부르자마자 왔으니까 듣기는 했겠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착잡한 마음이 들면서 동시에 큰 위로도 받았을 겁니다. 그리고 나서 조금 뒤로 가서 사장에서 나오는 리오와 세이아 이야기인데, 여기는 요 장면 하나만 보면 됩니다. 토키가 성소 현현을 막기 위해서 아비에슈어 타고 여기저기 싸우러 다녔잖아요. 근데 결국 한계치에 부딪혀가지고 죽기 직전까지 가잖아. 근데 세이아가 부탁을 해서 노아가 씨엔씨를 보내서 토키를 구하게 하죠. 근데 여기서 통신을 끊기 전에 세이아가 리오에게 건넨 별거 없어 보이는 이 대사. 가끔씩은 이런 편리한 선택지가 있어도 좋지 않을까요? 특히 미래를 엿본 대가로 고통받아온 사람들에게는. 와, 이게 사실 작중에서 리오가 질질 짠 시점은 히마리랑 선생한테 이걸로 키보토스를 지킬 수 있다면 리오 당신이 세상을 구한 거예요, 이 얘기를 듣고 나서 질질 짰지만 내가 리오였으면 여기서 한번 오열했어. 정말 저 짧은 대사 하나에 리오의 모든 고뇌를 이해받은 거거든. 세이야는 신비의 능력인지까지는 아직 모르겠지만 예지 능력을 가지고 있었고 그 때문에 게마트리아의 흉계를, 또 트리니티의 복잡한 이해관계를, 그리고 다가올 키보토스의 파멸을 보면서 극심한 스트레스와 고통에 시달렸었어. 하지만 그래도 세이야한테는 자신을 이해해줄 수 있는 나기사랑 미카라는 친한 친구들이 결국 곁에 남아 있었단 말이야. 근데 리오는 진짜 노력하고 노력해서 엄청난 기술력을 만들어내고 그걸 통해서 미래를 내다보고 그래서 다가올 파멸을 막기 위해서 어떻게든 해보려고 몸부림을 쳤지만 정말로 누구 하나 진심으로 이해해준 사람이 없었어. 자기랑 비슷한 처지에 있던 리오의 모습을 본 세이야가 얼마나 리오가 안쓰러웠겠어. 그러니까 세이야 말 듣고 벙찐 거지. 토키를 구해준 것도 당연히 고마운 일이야. 근데 자기한테 건넨 위로가 나중에 다시 되뇌었을 때 얼마나 따뜻하고 얼마나 고맙게 느껴졌겠어요. 솔직히 이 장면은 멍 때리고 있다기보다는 눈물 참고 있는 장면이 아닐까. 저는 그게 정배라고 생각하거든요. 나중에 결국 못 참고 터진 거 보면 그렇지 않을까. 그리고 또 짤막한 여담이 하나 있는데, 앞선 이야기에서 칸나의 캐릭터성을 비틀어 놓음으로써 이후 스토리에서 칸나한테 다양한 이야기와 다양한 표현을 입힐 수 있게 됐다고 이야기를 했잖아요. 리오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스포가 될 테니까 이야기를 자세하게 하진 않겠지만 이후 스토리에서 리오가 등장할 때 감정 표현이 비교적 풍부해진 거를 보면 최종장에서 리오의 감정적인 면을 조금 일깨워 놓은 것도, 다른 사람들이랑 대화하면서 관계를 조금씩 회복시켜 놓은 것도 나중에 보다 다양한 표현들을 리오한테 입히기 위한 일종의 완충 작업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네 번째 이야기는 기적에 관한 내용이에요. 블루아카에서는 여기저기서 기적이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사용하거든요. 좁게 보면 선생이 시팀의 상자로 일으키는 것들을 기적이라고 보기도 하고, 넓게 보면 키보토스에서 이루어지는 작은 만남 하나하나가 기적이라고 보기도 하고, 당장 블루아카의 캐치프레이즈만 봐도 기적 같은 일상이라는 말을 사용하기도 하고, 그래서 그 기적이라는 게 뭐냐, 사실 이 기적이라는 거를 보다 명확하게 알 수 있는 게 평행세계선의 장면들이거든요. 만약에 선생이 없었다면 호시노는 납치돼서 돌아오지 못하고, 만약 돌아와도 이후에 다시 폭주해서 막아서는 히나를 죽인다. 아리스는 왕녀로 각성해서 세상을 멸망시키고, 아즈사가 사오리를 지키려던 아츠코를 헤일로를 파괴하는 폭탄으로 실수로 죽이게 되고, 세이야는 결국 회복하지 못하고 죽고, 미카는 완전히 폭주한다. 레비소데는 코우사기 역폭파 작전에 폭스소대랑 같이 참여를 하고 수많은 인명을 해치고 결국 미쳐버린다. 근데 사실 뭐 여기까지는 피브이만 봐도 그런 세계선도 있었거나 있을 수도 있었겠다, 이런 거를 어렵지 않게 추측을 할 수가 있잖아요. 하지만 이렇게 본다면 어떨까요? 미카의 쿠데타는 막았지만 이후에 아리우스의 습격으로 선생이 죽어. 그리고 트리니티와 게헨나는 불바다가 된다. 다시 시간을 되돌려 봅시다. 아리우스 습격에서는 살아남았어. 그래서 성도회랑 아리우스를 막아내고 에덴 조약을 체결하는 것까지는 됐는데 나중에 메시지를 받고 나가서 아씨 베아트리체가 살려준다고? 아씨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결국 사오리가 선생을 쏘고 또 죽어. 그리고 나중에 쫓아온 미카가 사오리를 죽일 수도 있다. 뭐 이런 식으로 납득이 가능한 선에서만 봐도 선생이 죽을 가능성이 있는 장면들이 최종장 전에도 처음부터도 계속 많았단 말이야. 그냥 아비도스 일 장 시작할 때 사막에서 그냥 죽었을 수도 있어, 유메처럼. 자, 그래서 줄줄이 읊고 있는 이 이야기들의 핵심이 뭐냐? 모든 비극으로 끝날 뻔했던 순간들이 선생의 존재로 인해서 다시 학원과 청춘의 이야기로 돌아왔다는 거죠. 그건 선생이 개입해서 문제를 해결한 직접적인 방식이었던 적도 있고, 선생의 가르침을 받은 학생이 올바른 길을 선택하는 간접적인 방식일 수도 있지만, 어쨌든 선생의 직간접적인 모든 영향력이 만든 기적의 연속을 통해서 키보토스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지금의 밝고 명랑한 학원과 청춘의 이야기의 무대로서 이어져 나가고 있죠. 즉 시팀의 상자의 능력뿐만 아니라 선생의 존재 자체가 하나의 기적이고, 그를 통해서 이루어진 모든 비극이 될 뻔한 해피엔딩들이 기적이고, 그걸 이루기 위해서 시작된 모든 작은 만남들까지도 기적이다. 그렇기 때문에 기적이라는 건 또 모든 기적이 시작되는 곳이라는 거는 선생의 첫 학생이자 기적의 주체인 아로나와 프라나, 그리고 이곳에 모인 각 학원을 대표하는 학생들, 즉 키보토스, 그리고 그들을 모두 하나로 연결하는 존재인 선생 자체를 모든 기적이 시작되는 곳이라고 볼 수도 있고, 아니면 모두와 함께 걸어온 발자취들, 또 각각의 분기점들, 이것들을 포함해서 이야기 안에 크고 작은 모든 것들을 전부 아우르는 말이 기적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도 외람되지만 짤막한 여담이 하나 있는데, 결국 선생이 없을 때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는 건 그만큼 학생들의 능력이 뛰어나다는 뜻이기도 하단 말이에요. 애초에 능력이 없으면 뭘 해도 제대로 될 리가 없잖아. 카야 봐봐. 뭐 완전 무능한 것까지는 아니지만 결국 능력이 부족하니까 삼일천하고 끌려났잖아. 아무튼 그 능력이라는 거는 단순히 신비에 깃든 가공할 만한 힘에 대한 이야기일 수도 있고, 또는 나이에 맞지 않게 습득된 성숙한 인사이트일 수도 있죠. 그리고 그것들이 뒤틀리게 사용되면서 재앙이 벌어지는 건데, 이 부분을 저는 그런 식으로 해석을 좀 했어요. 파멸을 불러올 정도로 뛰어난 학생들의 능력은 이끌어주기에 따라서 긍정적으로든 부정적으로든 무한히 발산되는 학생들의 잠재력을 상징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기적이라는 거는 올바른 길로 인도된 학생이 보여주는 눈부신 성장이라고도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다. 결국 그리고 모든 기적이 시작되는 곳이라는 이 제목에 담긴 의미가 선생을 필두로 해서 선생과 인연을 맺고 있는 키보토스에 있는 모든 학생들, 그 인연과 총학생회장이 말하는 사랑, 그 모든 것들을 총망라하는 거를 제목 안에 담았다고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최종장에 부제를 단다고 한다면 우리 모두의 이야기인 거야. 그거를 그리고 모든 기적이 시작되는 곳이라는 제목으로 약간 은유적으로 함축적으로 사용을 했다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여기까지 해서 최종장에서 새로이 생각해 볼 만한 거를 몇 가지 짚어봤는데, 앞에서 이야기한 거랑 또 별개로 최종장 자체의 전체적인 스토리 총평을 또 확인해야겠죠. 사실 총평이라기보다는 기습숭배에 가깝기는 하지만 사실 앞에서도 비슷하게 말했지만 최종장이라는 거는 하나의 큰 무대예요. 지금까지의 스토리에서 쌓아온 학생들 하나하나와의 유대감, 그리고 메인 스토리나 이벤트 스토리를 통해서 스토리적으로 쌓아온 떡밥들, 이 모든 너무나도 깊고 진하고 설레고 두근거리는 감정이 담긴 그것들을 얼마나 멋진 폭죽으로, 얼마나 멋진 꽃으로 터뜨리고 피워내는지가 매우 중요한 그런 대목이었단 말이야, 최종장이. 그리고 블루아카는 보란듯이 멋지게 증명해내는데 성공을 했죠. 한껏 투입된 리소스도 작중에서 충분히 즐길 수가 있었고, 역량이 집중되었다는 거를 곳곳에서 느낄 수가 있었고, 화내고 슬퍼하고 울고 웃으면서 정말 즐거운 시간이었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야말로 오랜 시간 블루아카를 즐겨온 선생들에게 안겨주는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챕터였다고 말할 수가 있는데, 누군가는 그렇게 말하기도 해요. 카이텐저 거대화, 뭐 빛의 검으로 배리어 분쇄하는 거나 도약 시퀀스 이런 게 좀 편의적인 수단이 아니냐. 근데 뭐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리스의 특별함에 대한 빌드업은 충분했다고 보고 있고, 도약 시퀀스 같은 경우에도 쿠로코가 사용하고 뭐 이러는 걸 통해서 어느 정도 납득할 정도로는 묘사됐다고는 봐요. 핍진성을 해치지 않는 정도는 지켜졌다고 생각을 했어 나는. 그리고 거대화 같은 경우에는 요거는 솔직히 약간 편의적인 수단이 맞기는 해. 근데 나온 시점을 생각해 봤을 때 분위기를 약간 환기시키는 구간이기도 했고, 이미 공간 도약이라는 게 존재하는 시점에서 물질의 거대화라는 게 납득 못할 정도의 그런 기술이라고는 또 생각되지 않기도 하고, 그리고 또 그런 생각도 좀 있어요. 여러 가지를 보여주고 싶은 제작진의 의욕이 보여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거는 몸을 맡기고 편하게 즐기는 게 더 가치가 있는 장면이라고 생각이 들었어. 가끔씩은 내가 보고 싶은 것보다 창작자가 보여주고 싶은 거를 그대로 즐길 때 다가오는 신선함이라는 게 있는 법이니까, 이 창작자가 어떤 생각을 하고 이 장면을 만들고 이런 스토리를 썼는지 곱씹어보는 재미도 있거든요. 그리고 최종장이라는 뽕맛을 주는 무대가 그런 거를 하기에 적절한 무대이기도 하고. 그리고 외람된 얘기지만 개인적으로는 스토리의 치밀함과 꼼꼼한 면에서는 에덴 조약을 아직도 조금 더 높게 평가하기는 해. 근데 뽕맛이 주는 극한의 고점이라는 거는 또 대체 불가능의 영역이긴 하거든. 에덴 조약도 뽕맛 주는 장면이 있기는 해. 근데 최종장은 사실상 초반 조금 넘어가면 끝까지 계속 뽕맛 주는 장면이란 말이야. 그 뽕맛이라는 거는 우리가 블루아카랑 같이 지내온 시간 속에 쌓이는, 말하자면 막을 수 없는 커다란 폭풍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최종장 보다 보면 뒤통수를 계속 때리잖아. 눈물 짜라고. 결국 그런 게 오랜 시간 동안 함께 해왔기 때문에 그런 감정들이 올라오는 거고. 아무튼 재차 말하면 희로애락이 모두 풍성하게 담긴 종합 선물 세트 같은 챕터가 최종장이었고, 다들 그런 생각 한 번씩은 해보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이 부 최종장 어떡하냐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그런 퀄리티였었다. 뭐 이거보다 화려한 미사여구는 필요가 없겠죠. 자, 그래서 오늘은 일부 최종장 도슨트를 영상 하나에 묶어서 진행을 해봤습니다. 제가 놓친 게 있거나 여러분이 생각하는 최종장에서의 흥미로운 요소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